오른쪽 차 소리,
어쩔 수 없어.
어머, 어머.
차 소리.
오른쪽 사운드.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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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원해. 좋아.
어, 시원했어, 시원했어, 시원했어.
나쁘지 않았어. 어, 시원했어.
어머.
시원했다.
너무 생각보다 가까웠네. F7 해놔가지고.
음,
미안.
까비, 까비, 까비.
시원했다.
에, 뭔지 알았지, 뭐야.
여름이니까 시원해야지.
까비, 까비, 까비.
이거야. 이거야.
아, 너무 기다리니까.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바쿠야. 응, 시원하다.
<laughs> 시원하다.
아, 킹받아. <laughs>
<laughs> 어이, 살짝 열받는데?
응, 시원하다. 응.
시원하다. <laughs>
아, 있구나.
그렇게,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지, 그렇게.
시원하다는데 열받
시원하다. <laughs>
어. 약간 그, 시원하다.
거야.
이렇게. 시원하다. 그래, 응.
그렇게까지 간다고? <laughs>
<laughs> 언니 이렇게 했잖아. 응, 시원하다.
그렇게까지 간다고?
이랬잖아, 언니. 아니야?
거기서 어머니 필을 좀 더 더해야 돼. 그렇게 얄미운 거 말고 어머니 필을 조금 더 더해야 돼.
해봐, 해봐.
어머니 필.
언니 보여줘, 언니. 숙련된 조교로 보여줘.
시원하다. 응, 시원해.
응.
응.
시원해, 시원해.
다시, 다시. 나도 배워야지.
이.
<clears throat> 시원하다.
<laughs>
아니 잠깐만, 사모님 느낌 나지 않았냐 방금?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사모님인데 사모님?
사모님이야, 사모님.
우아하다.
똥 사모님.
아니, 나 고등학교 때 애들하고 진짜 맨날 장난쳤던 게 만약에 내가 보듬이 엄마가 되는 거야.
어디야?
언니는 리드 엄마 되고 바꾸는 바꾸 엄마가 돼서 맨날 맨날 이랬어 우리.
음,
어, 보듬이 엄마, 요즘 거기 <laughs> 좀 별로지. 어, 진짜 별로지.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 <laughs> 막 뒷담 까고 막 뭔지 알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아니 거기
근데 그 여고특 아니야? 선배님 좀 하잖아.
행운마트 너무 불친절하지 않아? 막 이런 느낌 있잖아. 그런 걸로 이제 아무 선생님 까는 거야. 막 너 요즘 도덕 너무 너무 까칠해. 어, 도덕 맞춰주기 힘들어.
깝치네.
아, 까칠해, 까칠해,
아,
도덕,
까칠해.
까치네.
어, 아, 맞춰주기 너무 힘들어.
도덕 까칠해.
이런 거 있잖아.
저기 가자.
가자.
아니, 호박 그렇게 좋아하는데 너 혹시 해봤니? 이런 게 이런 논리? 이런 거 해야 즐거운데.
아니 같이 해봤잖아 그거.
어, 그러면서 다들 이제 누구 엄마로 부르고 파쿠 엄마 오늘 치마 너무 짧은 거 아니?
아.
어머 파쿠 애기 아저씨 너무 좋아하겠다 막 이런 거 드립 있잖아. <laughs> 그냥 되게 주책 맞은 드립 있잖아 막. <laughs> 어머 허벅지 봐 이러면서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약하는 이런 거 모른다고.
뭐지? 왜 웃기만 하는 걸 보니까 다들 안 해봤나 본데? <laughs> 우리 짧아드린다.
아, 아, 안 해봤어.
안 해봤어? 근데 왜 이렇게 좋아했는데?
아니 학교에서 한 번쯤 이런 장난 해보지 않아?
하잖아. 다 하지. 지지배들끼리 다 하는데.
뭐지? 나 여중여고 나왔는데 안 해봤어.
나는
안 했어? 어, 우리는 합반이야. 심지어 공학이었는데? 합반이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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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웃겨. 아.
그 귀 얇은 그 캐릭터 귀여운 애 있는데 디즈니 캐릭터 중에서 이름 뭐지?
아, 너무 조용해.
만보인가? 아, 전보였나? 만보가 아니라 <laughs> 만보는 뭐지? 그 전본가 하는 회색 그 코끼리 있다 아니야 언니 그지?
전보 아니야?
엄청 귀여운 애. 아, 듬보야? 아, 뭐라는 거야 이씨.
등보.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아, 맞네. 듬보네, 듬보. 아, 듬보였네.
아, 나 진짜 나 헷갈려가지고 진짜로. <laughs> 아, 0.1초 믿어버렸잖아. 아니, 전보야 뭐야 빨리. 덤보인가? 덤보인가 보다. 덤보.
야, 이거 많은데?
아니야?
졸만아.
도망이네.
졸만탱인데 어떡할 거야. 3동으로 갈게. 3동으로 오도록 해.
아, 오케이. 나도 3등 간다.
아!
깜짝이야.
아, 튕겼어, 왜. 이게 뭔 소리야.
아.
비디오 카드 메모리가 뭐야. 우리 음료수가 별로 없으니까. 아, 보듬, 보듬, 잠깐만. F 누르면 안 돼. 아, 범블비! 어, 범블비! 너의 주인은 나야. 범블비. 너의 주인은 나야! 범블비.
나가는 중.
좋아, MG3?
자리 굳이 나간다, 이거.
여기 4번 핑, 4번 핑.
언덕 먹을래요, 아서리?
4번 핑 있어요, 4번 핑.
아, 범블비, 아, 엄마, <laughs> 아이씨. 아, 짜증나, 진짜. 아니, 근데 이 사람은 왜 내가 털고 있는데 일로 오지, 짜증나게? 나 제일 싫어하잖아, 이거. 털고 있는데 우리 집 왜 쳐들어오는 거지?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그 랭커드에서 가장 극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백업을 안 오는 것도 아닌, 파밍을 오래 하는 것도 아닌, 내가 먹고 있는 집에 쳐와가지고 같이 터는 것. 이 크고 긴 이 맵에서.
2번님,
예, 제가 극혐하는 거죠. 그쵸? 메모해두세요, 여러분. 메모해서 포스트잇으로 화면에 붙여놔주세요. 보듬 가장 싫어하는 것, 털고 있는 집 와서 또 같이 털기.
보듬 누나가 파밍하는 중은 따라 들어가서 파밍을 한다.
아, 이 집 좋다, 근데. 이 집 오기 잘했다. 고맙습니다, 4번씨. 여기서 삼조끼 먹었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그거 되는 거야?
아니, 안 되지. 근데 그냥 일시적으로 봐줬다.
싸워 되는 거야?
아, 근데 동선 꼬이고 완전, 완전 별론데 사람들 이거 잘 몰라. 나 무섭다고? 아, 장난으로 짜증낸 거지. 진심 아닙니다. 저 보드라운 사람이에요.
2번님, 문 앞에 떨굴게요.
감사합니다. 알았어, 나 이제 보드랍게 말할게. 보드랍게 말할게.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제가 먹고 있는 집에 들어와 제 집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것을 싫어하는 이유는 기분이 개같기 때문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저를 빡치게 한다는 것도 모릅니다. 싫어하는 사람과 사귀게 되는 멜로 영화 오프닝. 아, 맞아. 나 그런 느낌으로 한국이네. 영화 같은 데서 <clears throat> 사람의 인생에서 그런 사건은 세 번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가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음악 나오고 옛날 막 통청바지 입고 지나가면서 앞머리 뽕 오지게 넣은 버스 안경 쓴 언니야 나오면서 막 80년대 막 나오고 막.
어, 뭐야, <laughs> 아니.
네, 님.
아니 이거 차
안 터졌다.
F 누르면 안 돼. 아, 잠깐, 범블비! 아, 범블비. 아, 야, 차 억울하다. 내가 팀킬로 뜨네. 어이가 없네. 이거 멈춰있는 차에 와가지고, 멈춰있진 않은데 지나가는 차에 와서 지금 자해 공간 해놓고 지금,
보정기 몇 번님이죠?
1번이요?
자해 사이드 땡기라고?
네, 내려오세요.
아, 나 그거라서 그래. 장롱이라. 포동포동 포동포동 마돌마돌 마돌마돌. 아, 포동포동합니다. 포동포동해요. 베릴, 이것을 위하여 제가 기다렸나 봅니다. 포동포동 냠냠쩝쩝 맛이 있는 포동이 포동포동 보듬보. <laughs> 나 어렸을 때 사진 보면요, 나 엄마 분유 먹이고 키워가지고 더 똥똥했대. 완전 덩실덩실하고 엄청 귀여웠대. 근데 실제로 사진 보잖아? 졸라 귀엽긴 함. 어렸을 다 귀엽긴 다 애기들은 다 귀여운데 내가 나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그래 그렇게 귀엽더라니까? 언니가 오죽하면은 언니가 유모차에다가 나를 넣어가지고 유모차에 나를 넣어가지고 애들한테 <laughs> 내 동생인데 볼래? 이래서 <laughs> 보려면 100원 내놔. 그래서 너 동생 귀여워? 그래서 엄청 귀여워. 볼 거면 100원 내. 그래서 100원 내고 봤답니다. 근데 100원 내고 본 언니 친구들 다 지금 언니가 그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언니 친구들 언니들이 100원 내고 볼만 했답니다. 엄청 귀여워가지고. 근데 너무 웃긴 거는 그 유모차 있잖아요. 유모차 덮개를 내리고 다니면서 사랑아, 너 이거 너 누구야? 너 동생 있어? 누구 애기야? 이러면 우리 집 애기야. 이래서 또 동생 있었어? 이러면 내 동생이야. 이래서 엄청 귀여워. 이래서 봐봐. 이러면 돈을 내야 해. <laughs> 자본주의 그 자체. 돈을 내야 해. 그래서 왜 내야 돼? 아무나 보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그 뚜껑 닫아놓은 상태에서 돈 100원 주면 뚜껑 열어줬다는데요? <laughs> 뭐 MSG가 좀 첨가됐을 수도 있는데 언니나 엄마나 증언이 다 비슷해. 슈퍼 아줌마가 어머 동생 데리고 왔구나 한번 보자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런 식이었답니다.